아이슬란드라는 나라는 북유럽의 섬나라입니다. 근데 이 나라의 GDP는 전 세계 105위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에 반해서 GDP가 전 세계 13위 정도 됩니다. 경제 규모로 봐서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국민 행복 지수라는 개념으로 넘어가면 이 나라 국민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다. 들여다보면 이 나라에서는 실패가 그렇게 비난받지 않고 또 직업에 대해서 사람들은 존중합니다. 아이슬란드에는 작가가 많고 예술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념에서 작가라고 하면 책을 출판했는지, 또 그 책이 얼마나 잘 팔렸는지, 지금 서점에서 순위에 있는지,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는지 우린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이슬란드에서는 그냥 글만 쓰고 있으면 다 작가입니다. 자기 스스로 작가의 정체성을 가지고 저는 글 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분은 작가로 대접해 줍니다. 예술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의하면 작년 기준에 우리나라의 우울증 환자의 통계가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수치는 그 중에 20대, 30대의 숫자가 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 시대 젊은이들이 성공에 대한 부담, 실패에 대한 불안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는 2008년부터 매년 연례적으로 열리는 행사가 있는데 페일콘이라는 행사입니다. 실패를 뜻하는 페일이라는 단어와 모임, 회의를 뜻하는 컨퍼런스가 합쳐진 페일콘이라는 모임입니다. 즉 벤처 기업가들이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들이 얼마나 실패를 했는지, 왜 실패했는지, 멍청하고 어리석어서 잘못된 판단을 했는지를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자신의 실패담을 나누는 모임입니다. 2008년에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성황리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 실패담을 듣는 사람들은 타인의 실패를 손가락질하지 않고 자신의 성공을 위한 밑바탕으로 삼습니다. 실패담을 나누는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를 가감없이 나누면서 사회가 성공을 향하여 더 나아가도록 실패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핀란드에서는 매년 10월 13일을 실패의 날로 정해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간에는 1년 내내 실패한 것들을 모아서 함께 나눕니다. 사회 공동체가 실패에 대해서 관대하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걸 모방해서 올해 처음으로 10월 13일에서 11월 3일까지 카이스트에서 실패 나눔 대행진 행사가 열렸습니다. 카이스트가 어떤 곳입니까? 전국에 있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다 모인 곳 아닙니까? 고등학교 때까지 전교 1등을 놓치지 않던 학생들이 카이스트에 갔는데 가보니 거기도 1등이 있고 거기도 꼴찌가 있습니다. 그 실패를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죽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견디기 힘든 시간들이 그들에게 지속되는데, 그런데 그 실패담을 그냥 털어놓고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그 행사를 열었는데 실패담을 나누고자 하는 학생들이 줄에 줄을 섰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을 교회로 한번 가지고 들어와 보면 우린 가끔 간증을 듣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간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실패담이 많습니까? 성공담이 많습니까? 간증은 실패담보다 성공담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린 실패한 이야기를 간증이라고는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을 겁니다. 사업 성공에 대한 간증, 자녀 입시 성공에 대한 간증, 자신의 병나음과 치유에 대한 간증 등을 듣습니다. 들을 때는 박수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런데 뒤돌아서는데 우리 마음이 공허하고 자괴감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저분만 사랑하시는가 보다. 나는 왜 자꾸 실패할까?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노력하는데 나에게는 왜 열매가 없을까? 저 사람은 저렇게 성공해서 밝은 얼굴로 간증하는데 나는 왜 이런가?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습니까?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을 보면 야곱의 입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라반 때문에 화가 나서 자신의 인생 돌아온 여정들을 다 쏟아놓고 토해놓습니다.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고생담입니다. 그런데 잘 들여다보면 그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세한 은혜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우리 인생도 아마 그럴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은 성도라면 다 있는 겁니다. 1년 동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남겼습니다. 하나님 이거 받으십시오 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분투하고 살았는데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고 드릴 것이 없습니다. 민망하고 부끄럽고 내 인생은 또 올해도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면면이 녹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네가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라반이 야곱을 쫓아온 명분입니다. 드라빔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라헬이 드라빔을 도둑질해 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걸 꿈에도 몰랐습니다. 라반은 드라빔을 되찾기 위해서 온 것이고 하나님이 꿈에 그에게 현몽하셔서 선악간 야곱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그러나 야곱은 그 상황을 전혀 몰랐습니다. 라반은 드라빔을 핑계 삼아서 자기 딸들을 데려가고 손자들을 데려가고 짐승들을 찾아가려고 한 겁니다. 야곱은 이런 상황을 전혀 몰랐기 때문에 자신 있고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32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모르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 고대근동의 관습에 따라서 이걸 도둑질한 사람은 살려두지 않아도 됩니다. 다 뒤져보십시오. 야곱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라반은 야곱 일가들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장막을 수색하고 소지품을 다 뒤집니다. 그런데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못 찾았습니다. 눈치 빠른 라헬이 드라빔을 가져다가 낙타 안장 아래에다가 숨기고 자기는 그 위에 걸터 앉아 있습니다. 생리를 핑계 삼아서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수색을 아무리 해도 아무리 뒤져도 드라빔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반이 안장을 뒤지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라반 같은 사람이, 그렇게 집요하고 주도면밀한 사람이 눈이 시뻘개져서 드라빔을 찾고 있는데 그걸 찾지 못한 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이 드라빔을 도둑질해 갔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부부간의 불일치가, 부부간에 서로 소통하지 않음이 이 가정을 완전히 불태워버릴 뻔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몰랐고 라헬은 자기가 한 일을 남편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부부간에 서로 소통하지 않고 불일치가 이런 심각한 위기 상황, 가정 전체를 큰 위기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가정을 창설하시고 가정의 원리를 몇 가지 말씀하셨는데 그 과정 가운데 아주 중요한 원리가 이겁니다. 창세기 2장 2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건 서로가 투명했다는 말입니다. 숨길 것이 없었다. 아무것도 부끄러울 것이 가릴 것이 없었다. 부부는 모름지기 이래야 됩니다. 서로 간에 숨기는 것이 없어야 하고 감추는 것이 없어야 됩니다. 만약에 감추는 것이 가슴 속에 하나가 있으면 그건 작은 불씨가 됩니다. 두 개가 있으면 그 불씨가 두 배가 됩니다. 감추는 것이 점점 많아지면 그건 큰 불이 됩니다. 그 불은 나를 다 태웁니다. 나만 태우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태웁니다. 가정 공동체를 다 태워버립니다. 야곱과 라헬이 바로 이런 상황 아닙니까? 라헬이 한 일을 야곱은 몰랐습니다. 그 가정을 다 태워버릴 뻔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14년 동안 종처럼 일했습니다. 라헬도 야곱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설하신 원리 중에 대화의 원리도 있습니다. 창세기 2장 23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결혼한 후에도 이런 고백이 계속 이어져야 하는데 이 고백은 사랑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있는 생각들을 다 아뢰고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야곱과 라헬이 서로 사랑은 했으나 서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고백하지 않으니 라헬이 내가 사랑하는 이 여자가 우상 숭배자인 줄은 야곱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혼합주의자로 드라빔을 훔쳐서 나온 것인 줄 야곱은 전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은 어떻습니까? 부부가 서로 대화가 사라지면, 부부가 서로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서로 간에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이 힘든지, 무엇이 싫은지를 나누지 않으면 서로의 생각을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데 상대의 생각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대화하지 않는데, 서로 마음을 나누지 않는데 서로 그 깊은 세계를 알 수가 없습니다. 대화하지 않아서 서로를 알 수 없으면 숨기는 것이 생기고 그 숨기는 것은 가정을 이런 식으로 어려움으로 몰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 위기를 잘 넘어갑니다. 이제 공은 야곱에게로 넘어왔습니다. 다 뒤져보라고 했는데 뒤졌는데 드라빔이 나오지 않습니다. 야곱 마음에 화나는 마음이, 그동안 받았던 서름이 이제 입으로 터져 나옵니다. 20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마치 종처럼 살면서 한 번도 자기 입으로 외삼촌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이제는 떠나는 마당에 드라빔 도둑으로 몰렸는데 찾아보니 아무것도 나오지 않으니 외삼촌에게 자기가 지금까지 당했던 서름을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38절에서 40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여러분, 야곱의 이 고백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만약에 이 말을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들었더라면, 어머니, 제가 어머니의 오라비 집, 저의 외삼촌 집에 가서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라고 말했다면 리브가가 눈물 없이 이 이야기를, 아들의 고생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고생스럽고 한스럽고 눈물 없이는 20년을 살 수 없었던 이 고생의 시간들을 자기는 화가 나서 외삼촌에게 한순간에 토로합니다. 야곱이 말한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20년 동안 내가 양과 염소를 기르면서 단 한 번도 낙태한 적이 없었다.
두 번째, 짐승들이 와서 양과 염소를 물어가서 찢겨 죽고 사라지고 나면 외삼촌은 그걸 손실 처리해 주지 않아서 결국 내가 그걸 보충해 넣어야 했다. 세 번째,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로 고생하고 눈을 붙일 수 없어서 나는 그렇게 20년을 지냈다고 한스러운 시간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 고생의 고백을 들으며 우리는 이 속에 하나님이 야곱을 정말 사랑하셨음을, 하나님이 야곱과 매 순간 매 순간 함께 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하나님의 시각으로 야곱의 이 고백을 들여다보십시오. 20년 동안 양과 염소를 기르면서 단 한 번도 낙태한 적이 없었다. 세상에 가장 유명한 수의사, 가장 뛰어난 수의사가 이 집의 양과 염소를 돌본다 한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야곱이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뛰어난 존재라 하더라도 밤잠 자지 않고 양과 염소와 짐승들을 돌봤다 하더라도 단 한 건의 낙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아니고서는 야곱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야곱이 아무리 성심껏 짐승들을 돌봐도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신 일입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 인생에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나의 생업이 택시를 운전합니다. 내 생업이 버스를 운전합니다. 내 생업이 화물차를 운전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운전대를 붙잡고 20년 동안 불철주야 열심히 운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고 나지 않았습니다. 큰 사고 나지 않았고 그 사고 때문에 내가 목숨 잃지 않았습니다. 그건 누가 잘한 겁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 아닙니까? 내가 아무리 도로에서 운전을 잘하고 열심히 잘 운전하고 졸지 않고 다닌다 하더라도 그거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그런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사건, 사고가 눈만 뜨면 방송과 TV, 신문에 늘 일어나는 것들이 사건, 사고인데 우리 인생에 그 흔한 사건, 사고 하나 없이 평생을 살았다는 것, 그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겁니다. 다 하나님이 도우신 일입니다. 야곱은 눈물로 토로하고 있으나 그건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또 다른 고백인 겁니다. 두 번째, 야곱이 말했습니다.
짐승들이 양과 염소를 물어가고 찢어버리면 외삼촌은 그걸 나의 손에서 찾으셔서 내가 다 보충했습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야곱은 먹고 살 돈도 없었습니다. 품삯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그런데 어디서 돈이 나서, 어디서 자기가 보충할 돈이 있어서 그걸 다 메꾸었겠습니까? 그것도 돌아보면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도우셨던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고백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우리는 은행을 털어봐도 우리 잔고에 얼마 있지도 않습니다. 돈을 번다고 해봐야 몇 푼씩 법니까? 그런데 자식들 다 공부시키고 다 시집장가 보내고 그리고 지금까지 또 하루 세끼 밥 굶지 않고 여기까지 다 살아왔습니다. 큰 돈 벌지 못해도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겁니다. 이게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권 당첨되지 않게 해주셔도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거 돌아보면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과거에 도대체 지금 생각해보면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때 정말 어려웠는데 어떻게 이 자식들 다 공부시켰지? 어떻게 그 어려운 시절을 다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 그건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돌아보면 그 세월의 풍상을 다 겪어가며 살아왔던 20년의 세월, 야곱의 이 세월처럼 우리 인생도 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또 야곱이 말합니다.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견디고 눈 못 붙이고 눈 뜬 채로 제가 20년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이 20년 동안 밤잠 제대로 자지 못하고 살면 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멀쩡합니다. 열흘 동안 하루에 64km씩 달려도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이 도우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자녀를 위해서 손과 발이 부러트도록 일하고 수고하고 고생하고 내 젊음을 다 갈아넣고 살았던 우리 인생들 돌아보면 내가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숨쉬고 살아있는 게 기적입니다. 병들어 죽었어도 벌써 오래전에 내가 저 세상 사람 되어야 되는데 살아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신 일 아닙니까? 야곱은 자기가 울분에 겨워서 이런 말을 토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고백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납니다.
우리 인생 때로는 한 많은 인생이라서 자식들 앉혀놓고 누군가를 앉혀놓고 우리 인생의 한스러운 이야기를 야곱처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는 다 하나님이 일하신 역사가 그 속에 다 드러나는 겁니다. 이게 기적입니다. 이게 감사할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바울도 그랬습니다. 바울이 자기 자전적 고백을 하는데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습니다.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습니다. 그런데 살아났습니다. 3번 파선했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은 일주야를 어둠 가운데 깊음 가운데 바다에서 지냈습니다. 난파선이 있는데 난파된 배에서 일주일을 구조되지 못하고 지냈다는 말입니다. 여러 번 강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걸 통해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걸 통해서 드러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을 보시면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결국은 감옥에 갇혀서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이로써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다. 야곱의 고백을 통해서 이로써 전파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한 많고 고생 많은 이 세월을 통해서 이로써 전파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돌아보면, 우리 인생에 돌아보면 갚을 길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매 순간 매 순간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이제 이 한 많은 세월을, 20년 세월을 청산하면서 드디어 하나님 이야기를 합니다. 41절과 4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20년 동안 품삯을 10번이나 바꿨습니다.
외삼촌은 돈을 주지 않으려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얼룩무늬 짐승을 왕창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 다 하나님이 보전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제가 이렇게 많은 떼를 이루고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은 성도라면 다 동일합니다. 2023년 올 한 해는 우리 인생을 보면 하나의 작은 퍼즐 조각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하나의 거대한 그림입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하나의 작은 퍼즐 조각은 작아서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은 우리에게는 고생과 수고와 눈물과 피와 땀이 있어서 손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면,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보면 우리 인생의 큰 그림을 하나님이 완성하시는데 그 완성된 그림은 절대로 우리를 손해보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절단코 손해보지 않게 하시고 완성시켜 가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에 이만큼 녹아 있음을, 묻어 있음을 깨닫게 하실 겁니다. 그걸 보는 것이 은혜입니다. 비록 지금은 드릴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어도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앞으로 부어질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그렇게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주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껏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고마워서 자랑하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데 그런데 마음껏 드릴 것이 없습니다. 죄스러운 마음으로, 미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서 그저 고개 숙입니다. 그러나 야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위로받고 힘을 얻습니다. 20년 동안 짐승 하나 낙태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돈이 없어서 메꿀 수 없을 때도 하나님께서 보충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낮이나 밤이나 잠자지 못하고 수고했는데 건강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우리 인생도 야곱과 똑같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고 도우셨고 이끌어 주셨고 역사하셨고 자녀들을 공부시키고 시집장가 보내게 하시고 굶어 죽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살게 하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건강한 육체로 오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2023년 인생의 한 조각을 다시 한번 지나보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손에 가진 것이 없어도 인생 마지막에 절대로 손해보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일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추수감사 주일이 기쁘고 감사하고 넘치는 은혜가 있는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